안녕하세요. 나는미용사다 호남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 배워볼 거냐면 이론이거든요. 미용사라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기본 각도, 천체축 각도, 요거에 대해서 한번. 천체축 각도란 변하지 않는 각도입니다. 변하지가 않 기존 각도기 생각하시면 돼요. 각도기 영 도, 사십오 도, 구십 도, 백삼십오 도, 백팔십 도, 이백이십오 도, 이백칠십 도, 삼백십오 도, 삼백육십 도 이렇게 돼 있죠. 하지만 우리가 미용하면서는 이렇게 아까 요런, 요, 요런 각도는 많이 쓸 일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조금 더 쉽게 다가가고자 영 도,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구십 도, 구십 도, 백삼십오 도, 백삼십오 도, 백팔십 도 이렇게만 좀 숙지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각도기에 있는 각도는 다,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건 따로 외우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수많은 각도가 있겠죠. 뭐 십 도, 이십 도, 삼십 도, 사십 도, 그죠? 그리고 뭐 오십 도, 육십 도, 칠십 도, 팔십 도, 구십 도 이렇게 있겠죠. 사십오 도의 기준으로 나눈 거예요. 그냥 사십오 도의 기준으로 나눈 거니까 이 속에는 수많은 각도가 있다 고 생각하시면서 모르시겠으면 문방구에 각도기 사서 외우시면 됩니다. 어, 각도기 뭐 얼마 안 하니까 몇백 원이면 사니까 각도기 사서 뭐 외우시면 되고, 아니면 인터넷에 그냥 천체축 각도 치면은 각도기 나오거든요. 그거 외우시면 됩니다. 일단 요렇게 있다고 생각하시고, 자, 그 다음에 가볼게요. 두상에 이제 적용했을 때 어떻게 바뀌냐, 요걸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자, 천체축 각도는 말 그대로 꼭지점이 만약에 우리 커트할 때 뭐 요쪽이 베이스가 될 수 있고 요쪽이 베이스가 될 수 있고 다 바뀌잖아요. 얘는 바뀌지가 않아요. 베이스가 top에 가도 각도는 바뀌지가 않아요. 여기에 골든에 가도 바뀌지가 않고, 백에 가도 바뀌지가 않고, nape에 가도 바뀌지가 않아요. 천체축 각도는 절대 변하지 않는 각도라고 머릿속에 박아두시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천체축 각도는 되게 쉬워요. 쉽죠? 끝. 그럼 두상 각도. 두상 각도가 얘가 좀 변덕이 심해. 되게 보시면은 아까랑 똑같아요. 똑같은 꼭지점에서 꼭지점이 바뀔 때마다 얘가 어때요? 각도기가 바뀌고 있어요. 헷갈리죠, 그쵸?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얘는 기준점이 뭐가 되냐면은 두상각도 구십 도에서 기준을 잡아서 모발이 떨어지는 쪽을 잡아서 영 도, 사십오 도, 구십 도. 근데 여기는 모발이 요렇게 떨어지면 이게 영 도고, 모발이 요렇게 떨어지면 이게 영 도예요. 그거는 이제 숙지하시고, 이쪽을 떨어진다는 가정하에 영 도, 사십오 도, 구십 도. 얘는 이쪽으로 모발이 떨어진다는 가정하에 영 도, 사십오 도, 구십 도. 얘도 꼭지점 기준에서 얘가 구십 도고, 이쪽으로 떨어진다는 가정에서 영 도, 사십오 도, 구십 도. 얘도 마찬가지로 꼭지점이 nape는 좀 안으로 치고 들어가죠. 아치형이니까 치고 들어가니까 얘가 약간 요런 식으로 구십 도가 되겠죠. 구십 도, 사십오 도, 영 도죠. 그럼 이 두상각도, 이 구십 도 기준이 어떻게 되냐, 이것도 좀 궁금하시죠? 이렇게 둥글기 때문에 하면 땡이니까, 그죠? 잡아서 기준으로 모발이 떨어지는 기준으로 영 도, 사십오 도, 구십 도. 어, 이제 알겠죠? 두상각도 구십 도, 두상각도 구십 도. 요런 모양이 나오겠죠. 그죠? 요렇게. 그리고 이제 미용 잡지나 이런 게 도예도 책 보면 쌤 레어 많이 나오죠. 쌤 레어는 요렇게 둥글게 생겼죠. 얘는 그냥 아치형으로 이쁘게 보려고 이렇게 그냥 일부러 이렇게 한 거고, 둥글한 아치형으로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우린 미용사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